전갈자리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는 자기 성찰과 내면의 성장에 중점을 두며 이는 경력, 인간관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안정감과 만족감이 예상되며 이는 경력, 인간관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안정감과 만족감이 예상되며 직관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면에서는 가정과 가족생활의 변화가 예상되며 이는 더 만족스러운 가정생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업적으로는 성공의 기회가 있으나 연말에는 속도를 늦추고 휴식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자기관리와 영적 성장에 중점을 둘 것이 권장됩니다. 재물과 직장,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는 정신적인 강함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기는 이직이나 업무 관계의 근본적인 개선을 고려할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을 가져올 수 있으며 오월 이후에는 운명적인 만남과 결혼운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유월에는 파란만장한 운이 사라지고 차분하고 평온한 직장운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인간관계와 관련해서는 사월 십구일부터 큰 변화의 시기가 예상됩니다. 이 기간에는 인간관계에서의 확장과 보호가 중요한 테마로 부상하며 더 이상 맞지 않는 사람들과의 이별과 새로운 방향으로 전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애정관계에 있어서는 이천이십사 년은 전반적으로 연애운과 대인관계 운이 최고조에 이르는 해로 보입니다. 특히 오월부터 유월까지는 연애운이 최고조에 달하며 소중한 사람과의 유대감이 깊어질 수 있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 사월 말부터 오월까지는 관계가 깊어지는 시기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대해서는 자세를 의식하고 등 주위를 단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아름다운 자세를 유지하고 자신의 변화를 더 쉽게 알아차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전갈자리에게 자기 성찰과 변화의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면에 주목하며 새로운 자신을 바깥 세상에 표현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